안녕, 5학년 국어입니다. 5학년 국어 120쪽부터 시작할게요. 자, 기역, 23번의 글 1번에서 사용된 낱말. 1번에서 사용된 낱말 보겠습니다. 많이 사용된 거? 뭔가 지켜야 한다. 뭐 이런 거 밑줄 그어놨죠. 지켜야 한다, 지켜야 할 규범, 지켜야 하는 거를 계속 나오고, 그 다음에 물결 표시로 쓰기 윤리 이런 거, 쓰기 윤리 이런 것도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3번과 5번이 많이 사용된 낱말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한 두 번 이상 쓴 거니까. 그리고 규범과 예의를 지키지 않는 경우, 글쓰기 과정에서 규범과 예의를 지키지 않는 경우가 여기 쭉 나오는데, 자, 글을 쓸 때 남의 글을 베껴 자신이 쓴 글인 양 속이는 사람, 진실이 아닌 내용을 진실인 것처럼 거짓으로 꾸며서 글을 쓰는 사람, 그 다음에 요거는 안 된다. 요거 뭐 자기만 그냥 쓰면 된다 하지만 이렇게 쓰면 안 된다. 쓰기 윤리에 어긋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남의 글을 베낀 거 2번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2번 예의를 지키지 않았어. 4번에 진실이 아닌 내용을 진실인 것처럼 거짓말로, 그리고 읽는 사람에게 큰 상처를 줄 수 있는 내용을 함부로, 뭐 댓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함부로 썼던 거, 그런 거가 있습니다. 그게 쓰기 윤리에 맞지 않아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각 문단의 중심 내용에 맞는 거, 중심 내용을 찾아봅시다. 자, 2번하고 3번이 있는데, 중심 내용은 지금 25번에 쓰기 윤리를 지키지 않는 것은 법을 어기는 일이다. 이게 다 기호 다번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쓰기 윤리를 지키지 않으면 다른 사람에게 물질이나 정신적인 피해를 줄 수 있다. 이게 중심 내용. 첫째, 둘째 바로 다음에 오는 게 중심 내용이고, 기호로는 다와 라였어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에 나오죠. 다라. 그 다음에 기역의 상황에서 과학자가 법에 의해 처벌을 받을 수 있는 까닭. 과학자가 자신이 연구한 결과를 돋보이게 하려고 내용을 조작하거나 결과를 부풀려서, 조작하면 안 되고 결과를 막 과장되게 부풀리는 것도 안 돼요. 사실대로만 써야 합니다. 그래서 보고서를 읽는 모든 사람을 속인 거예요. 과장된 것도 속인 거예요. 그 정도가 아닌데 막 굉장히 막 위대한 것처럼 쓰면 안 돼요. 그냥 있는 그대로만 써야 돼요. 과학자는 특히 조심해야 됩니다.
자, 글을 읽을 때 표절이 될 수 있는 경우, 표절 나오죠? 여기 이런 것들 나옵니다. 몰래 따라 쓰는 거, 노래, 글, 시, 뭐 이런 거를 따라서 베끼는 거예요. 모방하는 거예요. 이런 건 따라 쓰는 거는 뭐 학생일 때 연습하느라 그런 거는 괜찮아요. 연습하느라 하는 거는. 근데 진짜로 이제 어른이 됐을 때 정식으로 뭐 앨범을 내거나 글을 쓰거나 할 때는 절대로 그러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자신이 직접 쓴 부분과 자료에서 인용한 부분을 명확하게 구분하지 않으면, 아, 이건 내가 어디선가 본 내용입니다. 어느 어느 작가님의 글에서 본 내용입니다. 라고 밝히는 건 괜찮아요. 내가 쓴 것처럼만 안 하면 돼. 그래서 5번이 되겠고요. 자신이 니은과 같은 일을 겪게 된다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만약 친구가 내가 쓴 글을 읽고 내 글과 비슷하게 썼어. 그런데 상을 받았어. 비슷하게 썼는데 걔가 더 약간 이제 내 거를 비슷하게 베꼈는데 걔가 조금 더 멋있게 조금 살을 더 붙인 거야. 글을 더 좀 더 멋있게 만든 거야. 내 거 내용을 탁 따라 써놓고서. 그리고 걔가 상을 받았어. 그러면 걔가 내가 너보다 멋있게 썼잖아. 너 거랑 비슷하긴 해도 내가 너보다 멋있게 썼으니까 내가 상 받는 게 맞아. 이럴 수 없어요. 엄청 기분이 상하죠. 그래서 친구랑 그런 거를 대회를 나가거나 이럴 때는 서로 보여주면 안 돼요. 화가 나고 속상하겠죠. 자, 그 다음으로 가볼게요. 선생님 오전이라 목소리가 조금 갈라지고 있습니다. 미안 미안. 자, 쓰기 윤리를 지키지 않으면 문화 발전이 이루어지기 어렵다라고 했는데 왜 그런가? 보니까 여기 나오죠. 여기 나옵니다. 글 읽는 사람들은 글의 내용을 이제 믿을 수 없게 돼. 믿음이 안 가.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여러 사람이 새로운 창작물을 만들려고 노력을 안 하고 그냥 베끼려고만 해. 그냥 베꼈으면 써도 상 받는데 뭐 이러면서 베끼려고만 하면 이제 문화 발전이 안 되죠. 뭔가 새롭고 더 좋은 거, 더 발전된 걸 자꾸 만들어야 되는데 발전이 안 됩니다. 그래서 1번, 3번이 되겠고요. 글쓴이의 주장은 쓰기 윤리를 지키자였어요. 이건 어렵지 않았죠. 31번 기역과 니은의 관계. 자, 기역은요. 주장, 근거였어요. 니은을 먼저 보면은 글을 쓸 때 출처를 정확히 밝히고 자신을 속이지 않으며 거짓된 내용은 쓰지 않아야 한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 글에도 예의 있게 반응하고 읽는 사람을 배려하며 글을 써야 한다. 이게 주장이었어요.
왜 그러냐? 이렇게 쓰기 윤리를 지키자라는 내용이었고 그렇게 쓰기 윤리를 지키지 않으면 문화 발전을 막으니까요. 문화 발전이 안 되니까요. 서로에게 나쁩니다라는 그래서 까닭을 얘기하고 있어요. 기역은 니은을 해야 하는 까닭입니다. 니은이 까닭이에요. 근거니까. 이 글에서 제시한 근거의 적절성. 근거가 맞나 안 맞나, 적절한가 안 적절한가 이런 것을 바르게 판단하는 친구는 진역인데 까닭, 그 이유, 까닭을 근거로 제시하면은 설득력이 있어요. 원래 까닭이 근거가 됩니다. 근거의 하나예요. 뭐 예를 들어도 되고 어떤 다른 자료를 해도 되지만 그 까닭, 이유가 근거에 보통 근거로 많이 쓰입니다. 그 다음에 33번으로 볼게요. 이 글은 어떤 의견에 대한 기사문이냐. 자, 이 글은요. 요거예요. 여기. 학교 안에서 스마트폰을 아예 쓰지 못하도록 법으로 막는 것을 두고 찬성과 반대 입장이 팽팽히 맞섭니다. 지금 이 글은요. 찬성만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반대만 얘기하는 것도 아니에요. 둘 다 두 가지를 다 그냥 공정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중간의 입장에서. 자, 그런데 찬반이요. 찬반. 찬성, 반대. 학교 안 스마트폰 사용에 대한 찬반. 자, 34번. 학교 안 스마트폰 사용을 법으로 금지하자. 그래서 근거가 어디 있냐면 여기 있네요. 학교 안에서 스마트폰을 사용하면 학생들이 수업에 집중하지 못해 학업에 방해가 됩니다. 라고 해서 법으로 아예 금지하자. 그렇게 했어요. 방해가 되니까 가죠. 그 다음에 학교에서 스마트폰을 사용했을 때 어떤 병에 걸리냐? 여기 나오네요. 여기 바로 위에 난청, 시각장애, 거북목, 증후군 이런 게 생긴다고 쭉 나열하고 있어요. 36번 기역의 생각으로 알맞은 거. 36번 초등학생에게 스마트폰을 올바르게 사용하도록 교육하는 것이 학교 안에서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법으로 금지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가 큽니다. 이거는 이제 반대하는 거죠. 그 법으로 금지하는 걸 반대니까 사용을 허용하자는 거죠. 그래서 올바르게 스마트폰 사용법을 교육하는 게 더 효과가 더 큽니다. 아예 막는 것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두 가지 다 선생님도 두 가지 마음이 다 있어, 얘들아. 너희들은 어때?
뭐 근데 선생님들이 수업 시간에 쓴다고는 하시더라고. 단원평가로 가볼게요. 이 그림에 나타난 상황, 이제 동형어 막 이런 거 얘기했던 거 앞부분 생각나죠? 자, 나타난 상황은 남자애는 여자의 말을 잘못 이해했어요. 다리, 안경다리가 부러졌는데 어떤 사람 다리가 부러졌다는 줄 알고 다리가 부러진 건 엄청 많이 다친 거예요. 자, 기역과 니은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거. 다리, 누가 다리를 다친 줄 알았어. 이건 사람 다리를 얘기한 거였고, 지금 우리가 있는 곳도 다리네. 우리가 건너는 다리 있죠. bridge. 영어로는 bridge, 그죠? 이건 leg, 여기는 leg고, 얘는 bridge고. 영어 시간이 됐어요. 자, 아무튼 그렇게 됐는데, 그래서 형태는 같지만 뜻이 서로 다른 낱말이다. 형태는 똑같아. 다리 이렇게. 근데 뜻이 달라. 그것을 동형어라고 하죠. 앞에 내용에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볼게요. 3번 대신, 기역 대신. 자, 그뿐만 아니라 어린아이가 많이 다니는 길, 다니는, 통행하는, 막 지나가고 지나오고 가고 오고 하는 그 길 얘기할 때 다니는, 통행하는 이런 거죠. 자, 4번에 어린이 보행 중 교통사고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교육을 철저히 한다. 이런 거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여기 나오죠. 운전자에게 어린이 보행 안전교육을 철저히 해야 한다. 이런 게 나오죠. 또 있어요. 과속을 단속한 장치를 마련해야 된다. 이거 해도 괜찮아요. 이것도 답이에요. 학교 근처 어린이 보호구역을 현재 반지름 300m 더 넓게, 보호구역을 더 넓게 해서 그리고 과속 방지턱을 만들어 속도를 낮추도록 한다. 네 가지나 있네요. 이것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쓰면 맞는 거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글에서 사용된 동형어나 다의어를 뜻하는 뜻을 확인하는 방법은 이렇게 2번부터 5번은 맞아요. 그런데 1번은 아니에요. 1번은. 글의 짜임이 무엇인지 파악한다. 짜임이 무엇인지 파악하는 건 아니에요. 이거 좀 어려웠죠. 낱말이 사용된 상황을 살펴보고 대신 쓸 수 있는 낱말, 국어사전에서 어울리는 뜻, 문장의 앞뒤 내용 살펴보기 이런 거 전부 다 우리 앞 시간에 다 배웠어요. 그거를 참고해서 해도 괜찮겠습니다. 자, 6번으로 갈게요. 네, 열심히 잘하고 있어요. 6번.
글쓴이의 생각. 글쓴이의 생각은 뭐냐? 인공지능에 알맞지 않은 거를 하래네요. 여기 이제 인공지능에 대한 거였는데 인공지능이 영향을 미치는 미래는 편리함은 없고 위험만 있다? 그건 아니죠. 편리함도 있어요. 여기 보자. 위험도 있지만 편리함도 엄청 많습니다. 지금 잘 안 보이지만 그 편리하지만 여기 있네. 아, 바로 위에 있었네. 인공지능으로 엄청난 이득을 얻을 수도 있지만 그랬잖아요. 이득이 많아요. 인공지능이어서 좋은 점이 엄청 많습니다. 그런데 위험도 있다. 위험이 또 되게 조심해야 되는 위험이다라고 했고요. 인공지능이 일으킬 수 있는 위험끼리, 자, 기역부터 쭉쭉쭉쭉 보니까 뭐 그냥 사실만 얘기한 것도 있는데 디귿에 사회 경제적 불평등, 리을에 힘이 강한 나라가 지배할 수 있다는 거, 미음에 지금보다 더 발달한 인공지능이 인간을 지배하게 될 수도 있다. 이거 세 가지예요. 디귿, 리을, 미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5번이요. 자, 글쓴이의 주장 마지막에 나와요. 자, 위험을 알고 막을 방법을 깊이 연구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참고로 여기 있는 내용을 참고로 쓰면 되겠습니다. 거의 비슷하게 쓰면 맞는 거예요. 제목, 인공지능 개발에 따른 위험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10번으로 갈게요. 땡땡. 얼마 안 남았네요. 10번을 아까 안 했나 봐. <laughs> 안 하고 왔나 봐. 미안해. 다시 10번으로 갈게요. 10번이 밑에 있었나 봐. 글쓴이의 주장을 파악하는 방법. 알맞지 않은 건요. 자신의 경험을 떠올릴 필요는 없어요. 주장이니까 주장을 파악할 때는 중심 내용 확인하고 의견의 무엇인지 보고 근거도 보고 여러 번 강조한 게 뭔지 딱 살펴보는 건 다 괜찮은데요. 여기서는 자신의 경험 떠올리는 거는 아니에요. 자, 11번으로 갈게요. 아까 전 10번이 없어져서 깜짝 놀랐네. 자, 11번. 기역의 상황에서 저작권을 지키는 행동. 글을 쓰려고 어떤 자료를 이용한다. 그럴 때는 출처를 정확하게 밝혀야 되는데 어느 뭐 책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만 쓰면 괜찮아요. 근데 그런 걸 안 하고 자기가 마치 자기가 지어낸 글인 것처럼 어떤 책에서 본 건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인용한 부분을 명확하게 구분해야 합니다. 2번. 자, 12번에 쓰기 윤리를 지키지 않는 것이 문화 발전을 막는 까닭은 12번.
아, 여기 있다. 여러 사람이 새로운 창작물을 만들려고 노력하는 대신에 다른 사람의 글을 베끼려고만 한다면 인류의 문화 발전은 이루어지기 어렵다. 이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사회적인 혼란이 커지고 신뢰에도 문제가 생긴다. 그래가지고 12번에는 요거를 요약해서 쓰면 되겠습니다. 신뢰 문제. 13번에 쓰기 윤리를 지켜야 한다. 이건 쉽네요. 14번 근거. 첫째, 둘째, 셋째를 찾으면 돼요. 옆에 선생님이 다 동그라미 해놨는데 여러분들 동그라미 하고 그 뒤에 나오는, 바로 뒤에 나오는 내용이 근거가 됩니다. 자, 근거는 이렇게 순서를 정해주면 참 보기가 편하죠. 근거의 적절성, 적절한가? 이거 근거가 맞긴 맞는 거야? 막 이런 건데 찬우처럼 쓰기 윤리를 지키지 않았을 때 문제점을 근거로 제시했어. 이번에는 문제점. 아, 쓰기 윤리를 지켜야 한다 그랬는데 쓰기 윤리를 만약에 안 지킨다면 이러한 이러한 문제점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게 근거였는데 윤주는 어려운 낱말을 사용해서 근거를 제시한 것을 보니 글쓴이의 주장을 믿을 수 있어. 어려운 낱말을 사용했으니까 근거가 맞아. 이렇게 적절해 라고 표현하는 건 아니죠. 어려운 낱말을 꼭 그렇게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적절한가 아닌가는 전혀 관계없는 내용이에요. 마지막 16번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나름 좀 어려운 과목이었나 봐. 좀 길어지고 있습니다. 주장을 파악할 때 근거가 적절한지 살펴야 하는 까닭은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내용이 근거로 제시되면 주장 파악하기가 쉽다? 자, 이거는 아니에요. 좋아하는 내용이 근거로 제시되는 거는 뭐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근거는요, 타당해야 돼요. 타당. 알맞은 거. 딱 맞는 그런 타당한 근거를 들어야지 좋아하는 거 안 좋아하는 거 인기가 있는 거 없는 거 이런 거는 근거로는 상관이 없고요. 기역 미음 중에 각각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타당하게 뒷받침 뒤에서 딱 받쳐주기 위해서 제시한 근거가 아닌 건 1번이에요. 그냥 이건 주제였어. 초등학생들이 학교 안에서 스마트폰을 아예 쓰지 못하도록 법으로 막는 것을 두고 찬성과 반대 입장이 팽팽히 맞섭니다. 그냥 주제였어요. 자, 18번에는 글 나와 다 중에 근거와 관련이 깊은 거는 다였어요. 다. 스마트폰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 이렇게 규칙을 정하면 된다. 이거는 뭐였어요? 스마트폰을 학생 스스로 지키면 되나? 찬성이라고 썼는데 반대네요. 선생님 잘못 썼어요. 이거는 반대에 대한 의견이었어요. 스마트폰을 법으로 막으면 그것은 반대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18번의 근거를 다를 보겠습니다. 법으로 금지하면 안 된다고 주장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찬성이라고 써놨네. 안 된다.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써도 된다. 이 의미로 찬성이라고 쓴 거예요. 그러니까 법으로 금지하는 걸 반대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법으로 금지를 반대한다. 18번은 그거였어. 스마트폰 사용하는 건 찬성인데 그래서 그거에 대한 근거입니다. 자, 19번으로 갈게요. 학생들이 좀 더 수업에 집중할 수 있을 것이다. 그 나에서 법으로 금지하면 뭐 그렇게 그런 타당한 근거를 그렇게 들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자, 20번에서 가의 뜻으로 알맞은 것은 가가 어딨니? 손이 가기 마련이다. 손이 가기 마련이다. 자꾸만 그쪽으로 손이 간다. 아, 맞아요. 그렇기도 해요. 그죠? 이거는 진짜 사람 손을 말합니다. 사람 손. 손으로 자꾸 이렇게 만지게 되고 한 번 더 키게 되고 이거를 좀 자제하기가 어른도 어렵기 때문에 이런 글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시고 스마트폰 사용을 현명하게 해주세요. 오늘 수고 많았어. 안녕.